여러분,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을 내서 이 씨이오 서밋에 함께해 주신 각국의 경제인 여러분, 대한민국 경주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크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조화와 화합의 정신으로 번영을 일궈낸 천년 신라의 고도, 이곳 경주에서 여러분을 맞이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쁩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성대하게 준비해 주신 존경하는 최태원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에이펙이 지난 삼십육 년간 걸어온 여정은 협력과 연대로 공동 번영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눈부신 성장의 역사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시대적 과제의 해법을 함께 만들어온 씨이오 서밋에 여러분 기업인들이 계시다는 것을 잘 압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문을 연 씨이오 서밋은 정부와 기업, 시장과 정책을 하나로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톡톡하게 해냈습니다. 금융과 경제, 바이오와 헬스케어, 에이아이와 디지털 분야까지 여러분들의 열정과 통찰은 혁신의 씨앗이 되어 변화하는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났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도입된 에이펙 기업인 여행카드는 우리 기업인들의 제안으로 시작된 대표적인 성과입니다. 비자 없이 패스트트랙으로 출입국이 가능한 이 카드 덕분에 아태 지역의 인적 교류와 비즈니스가 훨씬 활발해졌습니다. 앞으로도 그 역할을 충실히 이어갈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마련되었던 국경 간 개인정보 보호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도 데이터는 자유롭게 오가야 한다는 우리 기업인들의 지속적인 제안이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국제적 협력의 모범적 사례가 되었습니다.
오늘 씨이오 서밋 역시 위기의 해법을 함께 모색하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해 한 발 나아간 귀중한 만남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기업인 여러분, 이십 년 전 대한민국 부산에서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는 에이펙의 역사는 물론 자유무역체제의 역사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 의장국이던 우리 대한민국이 발표한 부산 로드맵에는 자유롭고 개방된 무역체제를 지지하는 회원 여러분의 단합된 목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오늘날 에이펙을 둘러싼 대외적 환경은 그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보호무역주의와 자국 우선주의가 고개를 들며 당장의 생존이 시급한 시대, 협력과 상생, 포용적 성장이라는 말이 공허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위기 상황일수록 역설적으로 연대의 플랫폼인 에이펙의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에이펙은 위기의 순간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연대하며 상호 신뢰가 상호 번영의 지름길임을 입증해 왔습니다. 에이펙은 글로벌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위기 앞에서도 의료 물품과 필수 인력의 자유로운 이동을 위해서 협력했습니다. 함께 경제 회복을 위한 지혜를 모아왔습니다. 이십 년 전 에이펙에 단결된 의지를 모아냈던 대한민국이 다시 에이펙의 의장국으로서 위기에 맞설 다자주의적 협력의 길을 선도하려고 합니다. 이곳 경주는 우리가 되새겨야 할 협력과 연대의 가치가 오롯이 녹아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자부합니다. 삼국시대의 패권 경쟁과 외세의 압박 속에서도 천년왕국 신라는 시종일관 외부 문화와의 교류 그리고 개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힘으로 분야를 넘어 삼국을 통일하고 한반도의 통합의 새 시대를 열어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며 사방을 아울렀던 신라의 정신이야말로 이번 에이펙의 정상회의 주제인 연결, 혁신, 번영의 가치와 맞닿아 있다고 확신합니다.
연결은 단절의 시대를 잇는 연대의 힘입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역내 신뢰와 협력의 연결고리를 회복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공급망 협력이 핵심입니다. 대한민국은 에이펙 최초로 공급망의 지속 가능성을 화두로 민관 합동 포럼을 개최하여 민간이 공급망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길을 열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공급망 안정화법을 제정하여 국내외 공급망에 대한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지난 오월 통상장관회의에서는 에이펙 연결성 청사진의 이행을 마무리하고 앞으로 디지털 연결을 통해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곳 경주의 목조 건축물 중에 아시겠지만 수막새라는 전통 기와가 있습니다. 처마 끝에서 빗물과 바람으로부터 건물을 지켜내고 서로 다른 기와 조각들을 단단히 이어 하나의 지붕을 완성합니다. 연결의 지혜를 품은 수막새가 천년 세월을 버티며 동아시아 문명의 지붕을 지켜왔던 것처럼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이야말로 에이펙의 성장과 번영을 위한 든든한 지붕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혁신은 미래 성장의 기반이자 핵심 수단입니다. 오늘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끌 혁신의 핵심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오월 통상장관회의에서 통관 행정 분야에서의 인공지능 기술 도입과 인공지능 기술 및 그 표준에 대해 논의하였고 인공지능 활용에 관한 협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구월 인공지능 전략위원회를 구성해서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할 대대적인 준비를 하고 있고 인공지능 고속도로 건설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산업발전과 인공지능의 책임 있는 이용 사이의 균형을 이룰 인공지능 기본법 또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이 경주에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첨성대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별의 움직임을 읽어낸 첨성대처럼 인공지능 또한 데이터에 기초해 인류의 새로운 통찰과 방향을 제시할 지성의 엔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번 정상회의에서 인공지능 이니셔티브를 제안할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의 비전이 에이펙의 뉴 노멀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번영은 미래 세대를 위한 약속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에이펙은 지난 세월 자유무역과 투자 자유화의 선봉에서 역내의 경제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과 공동 번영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성장의 기회와 가시를 고루 나누는 일에 함께 힘써야 합니다. 이천오 년 한국의 주도로 설립된 에이펙 중소기업 혁신센터는 지금까지도 아태 지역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맞춤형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는 개도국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지적재산권, 통상 분쟁 해결, 원산지 규정 등 한국이 축적한 노하우와 정보를 꾸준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중소기업 장관회의에서 채택된 제주 이니셔티브를 통해 중소기업의 성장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에이펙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를 발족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경제 성장과 발전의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는 선도국가로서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에이펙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인재 육성에도 힘쓰겠습니다. 올해 팔월 대한민국은 에이펙 미래 번영기금을 설립하고 백만 달러를 기여하였습니다. 청년들의 지식교류와 디지털 역량 강화는 물론 인구, 환경 문제 등 핵심 과제에 관한 연구, 창업 지원과 기술 훈련 등 오 대 중점 분야를 우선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라의 화랑제도가 젊은 인재를 육성하고 통일왕국의 시대를 열어냈던 것처럼 에이펙의 미래 인재 육성 프로그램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성장과 공동 번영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경제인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다양한 것이 한데 어울리며 아름다운 화음을 이룬 조화의 정신을 중요한 민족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 열풍을 일으킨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는 케이팝 아이돌과 팬들이 강력한 연대로 어둠을 물리치는 혼문을 완성합니다.
위기와 불확실성의 시대일수록 하나 되는 연대와 협력이 우리 모두를 더 밝은 미래로 이끄는 비결입니다. 이 자명한 진리는 지난 겨울 오색의 응원봉으로 내란의 어둠을 몰아낸 우리 대한민국의 K민주주의가 증명한 것이기도 합니다. 호흡을 못 맞춰서 미안합니다. 사 개 대륙 이십일 개 경제체제가 연결된 협력의 무대 이천이십오 에이펙을 미래로 도약할 모두의 무대로 만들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전쟁의 빚더미에서 산업화를 일궈내고 역사의 굽이굽이마다 민주주의를 지켜내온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리고 오늘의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에게 위기를 헤쳐갈 영감과 용기를 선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